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유튜브를 보고 전국에서 리치소일을 주문해 주시고 식물을 주문해 주셔요. 그래서 제가 식물 크고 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택배 싼 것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택배 싸는 모습도 언젠가 올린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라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아스파라거스, 이제 아스파라거스인데 전에 냄비에, 이게 냄비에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유튜브에 찍었었습니다. 근데 어느새 이렇게 물만 주었더니 무척 많이 가지가 이렇게 뻗었습니다. 아스파라거스 가지가 이렇게 뚝뚝뚝 막 이렇게 뻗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심어 놓고 응급으로 뭐 흉화 만들 때 뭐 꽃꽂이 소재로도 가끔 이러한 가지들을 꺾어 가지고 이제 쓰기도 합니다. 이제 응급으로 우리 꽃집에서는 뭐 꽃꽂이 소재로도 쓰고 흉화 만들 때 뒤에 바지로도 쓰고 필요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냄비에 아스파라거스 크고 있는 모습, 그리고 아레카야자를 손님이 주문해 주셔서 저도 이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도 이렇게 보여드리려. 이게 무척 많이 컸습니다. 아레카야자도 배수가 없는 화분에다 이렇게 무척 컸고, 주문해 주신 분 포장하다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이렇게 잠깐 보여드립니다. 이쪽에 보면은 소철도 있고 이제 뭐 유칼립도 있고, 이런 접란은 오늘은 서비스로 접란을 이렇게 하나씩 다 넣어드립니다. 전에 염좌 넣어드리고 아앙무 넣어드리고 농사진 것, 오늘의 서비스는 접란. 네, 그리고 이렇게 이것은 50리터 포장, 이렇게 포장하기 전에 넣어놓고 분갈이 요령 설명서도 이렇게 넣어드리고 선물 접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50리터를 한 분이 두 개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접란을 하나, 접란을 박스에 하나씩 넣어드렸습니다. 이번은 50리터 한 분에서 선물 하나, 접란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여기는 6리터짜리 이렇게 주문해 주시고, 뭐 소철, 뭐 그 다음에 아레카야자, 뭐 유칼립투스 지금 포장하면 되고요. 여기는 50리터 이렇게 해서 접란 선물로 주려고 하고, 여기는 50리터 하나 오고 다육이를 5개 접란 서비스 하나 이렇게 넣어 드렸고요. 여기는 제가 저번에 실수를 해서 빼먹은 것 전화가 왔더라고요. 근데 포장하다 보면 가끔 빼먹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집사람이. 그래서 여기는 빼먹은 것 다시 포인세티하고 이렇게 서비스로 하나 더 넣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6리터 3개, 6리터 3개를 포장을 하고 접란을 서비스 하나 드리고, 여기도 6리터짜리 3개 주문해 주셨고요. 접란을 이렇게 하나 드리고, 환희호야 주문해 주신 거 넣어 드려야 되고, 여기도 6리터 3개, 접란 하나 서비스도 아직 안 넣습니다. 여기는 화분 화분이 이렇게 주문 마거진 화분도 이렇게 주문해서 이렇게 포장하다가 여러분 앞에 잠깐 이렇게 설명해 드려요. 이게 비수기인데도 전국에서 제 유튜브를 보고 재구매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리치소일로 하니까 편리하더라, 잘 크더라, 깔끔하더라, 좋은 반응들이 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6리터짜리 3개 뭐 시켰다가 화분이 여러 가지 잘 크고 좋으니까 구멍 없는 화분에다가 키우니까 굉장히 좋아서 50리터 시키고 2번, 3번, 4번, 5번 꾸준히 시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접란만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뭐 염자만 많이 <laughs> 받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다른 걸로 제가 선물을 하나 바꿔서 이렇게 드리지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전국에서 제 반석꽃 농장 채널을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 모르면서 여러 가지 제가 꽃 화해 정보를 알려드리고 주로 이제 마거진 화분에다가 집중적으로 심는 모습을 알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정보죠. 이것도 화초 식물 키우는 데에 뚫린 화분들도 있지만 마거진 화분으로서도 이렇게 키우면은 굉장히 깔끔하더라. 그 다음에 물받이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분갈이하는 시기가 길어지고 물 주는 시기도 길어지고 굉장히 유익한 것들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뭐 곰팡이 약간 통풍이나 환기나 햇빛이 부족할 경우에는 약간 무에 미생물 곰팡이가 끼는 경우도 있는데 보기 싫으면은 그런 것들은 걷어내면 되고, 그 다음에 햇빛을 많이 이렇게 보여주시고 통기 환기하면은 없어집니다. 무해한 것이 아니고 해로운 것이 아니고 식물에게 유익한 미생물이 이렇게 발효되면서 나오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전에 말씀드리지만 아이비도 접란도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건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포장하면서 이렇게 잠깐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틸란드시아 수염, 틸란드시아 수염, 이제 뭐 대가리 이렇게 틸란드시아가 두 개 있는 거 해가지고 이것도 뭐 미세먼지 제거하는데 탁월하죠. 그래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실내에 미세먼지를 다 흡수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잠깐 여러분 앞에 이렇게 포장하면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이러한 정보도 궁금하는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포장하는 방법 어떻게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비수기 때 이렇게 많이 주문해서 여러분에게 감사하는 의미로 이렇게 주문한 분들에게 선물을 하나씩 제가 넣어드려요. 농사진 것. 아무쪼록 여러분들 추위가 계속 되어지고 코로나19 때문에 여러 여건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모든 일 하고자 하는 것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